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1등 전문가 이시헌 팀장입니다. 이시헌 팀장입니다. 자, 금일 함께 살펴볼 종목은 랩지노믹스입니다. 종목 코드번호 084650에 해당하는 종목이 되겠고, 금일 현재 2020년 8월 4일 오후 12시 50분을 지나가는 시간입니다. 자, 제가 랩지노믹스에 대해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여러분들 중에 또 랩지노믹스를 기다리는 분이 또 많다는 그런 댓글을 보고 제가 또 마음이 약해져서 또 이렇게 또 찍네요. 자, 랩지노믹스 굉장히 오랫동안 촬영을 했습니다. 뭐 이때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촬영을 했는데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제가 이제 어느 정도 <clears throat> 수익을 여기서 왜냐면 제가 여기서 이제 양음봉이 달렸을 때 어떤 말을 했냐면, 자, 뭐 내려올 수도 있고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랩지노믹스나 어떤 씨젠, EDGC 이런 차트들을 봤을 때 분명히 더 갈 것 같다. 그런데 지금쯤 됐으면 100% 이상의 수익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정리를 해주라. 뭐 1000주가 있으면 100주, 200주, 300주 뭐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한 번 더 상승이 나오면 그냥 던지고 나가라. 왜냐? 그만큼 먹었으면 됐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이것도 바닥 대비로 따지면 엄청납니다. 11배예요. 11배. 바닥 대비로 따지면 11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뭐 여기 부근으로만 따져도 지금 몇 배죠? 2배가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먹었으면 됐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이렇게 계속 가는 종목이 왜 무섭냐면요. 이런 데서 지금 거래량이 쫙 풀리잖아요. 풀려요. 근데 주가가 내려가질 않잖아요. 지금도 이렇게 상승을 하는 상승 매집형 차트들이 이렇게, 이게 다 상승 매집형 차트가 잡혀요. 이거 폭등 또 나와요. 근데 이게 폭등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요 정도 가격대가 됐으면. 왜냐면 그동안의 매물을 어떻게 지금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동안의 매물을 분명히 털어내야 되는데 조금 조금씩 계속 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가에서 잡아야만 대응이 가능한 주식들이 있다는 겁니다. 저가에서 확실히 잡고 대응을 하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그냥 가지고 계셔도 돼요. 내가 그냥 장기 투자하듯이. 자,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막 이럴 때 들어가면 안 돼요, 절대. 제가 왜 여러분들께 자꾸 신규 매수를 권하지 않냐면요. 이미 바닥 대비로 너무 오른 종목에 신규 매수 들어갔다 한 번 물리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끝도 없어요, 정말로. 자, 그리고 요 정도 먹으면 됐다. 요런 것도 사실은 제가 뭐 그냥 대충 그어볼게요. 저는 이제 뭐 알고리즘적으로 대충 그어보면 뭐 요런 식의 알고리즘 있다면 하나, 둘, 셋, 뭐 이렇게 있다 그러면, 자, 여기부터 이제 만약에 이렇게 진행이 된 어떤 알고리즘의 어떤 파워가 있다고 하면, 자, 여기 이렇게 여기를 뚫고 하나, 둘, 두 개 다 올라갔어요. 자, 대박주라고 해봤자 제가 이제 대박주 잡을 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죠. 제가 옛날에 잡았던 방법인데, 자, 여기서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 네 단계, 여기 고점을 못 찍었지만 뭐 디테일하게 보면 이게 찍었을 수도 있겠죠. 제가 대충 잡은 거예요. 근데 이제 대충 잡아도 요 정도 상승이 있어요. 엄청 큰 상승입니다. 여기서 매물이 얼만큼 터져나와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래도 그렇지만 이런 것도 있죠. 그 매물을 소화하고 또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부터는 도박입니다. 여러분들 투자를 하실 때는 도박을 하면 안 돼요. 도박을 하면 망해요, 여러분들이. 왜냐하면 이 고점에서 내가 좀 더 먹어보겠다. 아니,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냈어요. 근데 뭐 1000주가 있다고 쳐요. 근데 한 800주 가량 이제 수익을 실현했어요. 근데 나는 한 200주 한번 들고 있어 보겠다. 그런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이런 자리는. 자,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EDGC 같은 경우는 아직 좋다. 왜냐, 그런 1차 상승이 크게 나오고 나서 잘 눌리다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 폭등 나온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거래량도 그렇고 확 죽이면서 음봉 때리는 것도 그렇고 이런 거에 이제 호재가 아직 많이 나와 있는 게 나는 EDGC라고 본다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차트는 계속 대장을 하지 않아요. 씨젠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씨젠이 진짜 도박주잖아요. 이제는 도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투자해서 막 대박 신풍주 막 몇백 프로 먹어도 들으려고 하지 마세요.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신풍으로 자기가 몇 천만 원을 벌었대요. 그래갖고 야, 너 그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야, 이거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다. 근데 나는 너무 올랐는데 그냥 샀대요. 신용을 뭐 신용이 안 됐죠. 그냥 엄청나게 샀대요. 그런데 거기서 한 40%인가 50%를 이 친구가 먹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하한가를 한번 맞습니다. 한 40, 50% 먹었는데 하한가를 맞으니까 마이너스더래요. 이런 게 주식입니다. 계속 가다가 여기서 물리는 사람들, 계속 가는 와중에 물리는 사람들 한 번에 꼬꾸라지면 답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높은 데서 잡지 마시고요. 랩지노믹스는 제가 왜 안 찍냐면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쯤 되면 많이 먹었어요. 제가 이때부터 시작한 거잖아요. 2만원부터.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랩지노믹스 갖고 계시는 분들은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어느 정도 정리하고 다른 종목을 해보는 것도 어떻지 않을까, 뭐 그렇게 지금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랩지노믹스 홀딩 의견 드리지 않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얼만큼 더 먹여 들어가는지 그런 부분을 따질 때라고 저는 바라봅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일마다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디서 보시냐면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AP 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해 주시고요. 자, 그렇게 검색을 해 주시면 이제 여기 AP투자연구소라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자, 이걸 눌러 주시게 되면 이제 AP투자연구소가 나오는데 여기 이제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클릭해 보시게 되면 쭉 이제 매일마다 이제 종목 무료 추천 종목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뭐 지난주 금요일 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쭉 실시간으로 이제 장중에 이렇게 장중 시황도 한 번씩 읊어드리고 이제 댓글도 어느 정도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제 어느 정도 시장 상황을 쭉 해주시면서 한 종목 한 종목 추천해 주시고 그거에 대해서 목표가 뭐 이런 부분들 계속적으로 리딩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AP투자연구소 들어오시면 이런 정보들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